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배수 배관의 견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회차에 뽑은 위생배관의 물량은 한쪽으로 옮겨 놓고서는 시작을 해 볼게요. 이동, 전체 선택, 위로 올려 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그 물량이 제대로 뽑았나 확인할 때 뭔가 잘못됐을 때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 다음은 일상 배관을 보고서는 이제 어떻게 가야 된다, 이걸 또 봐야 되겠죠. 여기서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넷, 다섯, 여섯 번째, 그리고 루프 드레인까지 보면은 하나, 둘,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리고 루프 드레인 200. 그러니까 250, 125부터 200까지 있네요. 루프 드레인은 200mm인데, 또 여기 관의 재질이 뭐냐, 우수관, 백강관으로 되어 있죠. 예, 우수관은 백강관으로 되어 있고, 펌핑 배수관은 펌핑 배수관, 여기에 펌핑 배수관 PD, 예, 펌프 배수관은 백강관으로 되어 있죠. 그러면은 결론은 그 PVC 배수관과 PVC와 백관으로만 오배수를 하라는 얘기네요. 그리고 통기관은 통기관, 오수, 통기관. 예, 통기관은 <clears throat> 특별한 언급은 없네요. 아, 여기 있네. 통기관은 VG2로 배관을 하래요. 그리고 통기관은 주로 DTS로 많이들 해요. 그리고 부속은 배수관, 오수관, 여기는 특별한 언급사항이 없는데, 원래 언급사항이 없을 때는 그 DTS 본드 타입으로 배관을 자재를 산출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다른 언급이 없으니까 본드 타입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을 해볼까요? 자, 여기에서 나가는 게 여기 없고 급수고 이쪽으로 나가겠죠? 여기 나가는 부분이 이렇게 나가네요.
그죠? D샤 PL D샤가 저번에 그 뭐였냐 하면은 배수, 저거 배수였었죠. 그 열교환기로 가는 샤워실 배수가 D샤일 거예요. 그리고 요것이 관경이 뭐냐? 관경이 100mm네요. 오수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그 50mm는 그냥 그 레이어를 기본 레이어, 그리고 75를 빨간색, 100을 노란색, 125를 초록색, 150을 파란색, 그리고 그 통기관은 또 파란색으로, 아니 저기 군청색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하거든요. 그거는 뭐 다 본인들 마음이니까. 그리고 요거 PD, 요거는 PD하고 RD는 그 백관이기 때문에 일단 POC관부터 먼저 뽑으려고 지금 요것만 하고 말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CO라고 돼 있잖아요. 요것이 뭐냐면 CYT관이라는 뜻이에요. 여기는 지금 원래는 CYT를 써야 되는데 45도 두 개를 쓰라고 돼 있네요. 여기 45도 두 개를 쓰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여기도 CYT죠. CYT. 일단 100mm 하나 절로 갖고, 그 다음에 요건 벤트네요. V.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그쵸? 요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는 5번으로. 그러면은 이것만 딱 봐도 아, 저거는 vent 50mm VG2관이구나, 이런 게 딱 표시가 나겠죠. 그리고 여기는 그 125mm 입상으로 오수하고 배수 3번 루프 드레인은 놔두고, 그리고 여기는 항상 거꾸로 뽑으세요. 여기 처음부터 뽑으면 중간에 광경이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광경을 확인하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거꾸로 뽑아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왔네요. 이게 온 게 맞죠?
그렇죠. 이게 지금 무슨 표시냐 하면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요렇게 요렇게 됐다는 얘기는 물이 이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요것도 물이 이렇게 온다는 뜻이죠. 요거는 이렇게 거꾸로 간다는 얘기네요. 그죠? 이게 뭐라고요? D 샤워이기 때문에 라고 그랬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뽑아봅시다. 일단은 오수가 100mm고 배수가 75네요. 벤트는 50이고, 그럼 100mm부터 여기 다 100mm죠. 최대 극경이 100이니까. 그죠? 이렇게 화장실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도 화장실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다른 데로 간 데 없죠? 네, 그죠? 그러면은 요거는 2번. 그 다음에 벤트는 무조건 5니까 50mm니까 무조건 5번 벤트 이렇게 갔고, 여기도 갔겠죠? 그렇죠. 여기 5번, 이것도 5번, <clears throat> 그리고 75mm, 75mm 여기에 들어간 게 제가 봐서는 그 샤워장이 아니라 여기 아마 세면기 여기에 들어가라고 지금 해놓은 것 같아요. 이따가 저기 도면 보면 알겠죠? 그리고 요거는 샤워실 배수 받으라고, 이게 어디로 기계실에 그 폐열회수기까지 가라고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네요, 보니까. 그리고 여기에 남녀를 같이 붙이라고 돼 있네. 예, 됐어요. CCC 2번. 자, 여기는 다 뽑았죠? 다 뽑았죠? 그 다음은 여기도 보니까 메인관이 100, vent 50, SD 다 100이네요. 그러면은 S 배수, 저기 뭐야, 오수관. <clears throat> 오수관은 무조건 다 100일 거고, 보나마나. 어디까지. 이상하네요. 얘가 가다가 멈췄습니다. 그죠? 없죠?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디? 여기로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왜냐면 화장실이 여기 있고 이쪽에는 샤워실에는 양변기가 없으니까. 그리고 100mm짜리 똑같이 여기도 100, 그죠? 여기도 100이네요. 아니네요. 여기는 75네요. 그죠? 75. 여기 75 맞죠? 75. 여기 75. 아, 여기 나와 있네. <clears throat> 여기네요. 여기 100. 요거는 잘못됐죠? 그렇지. 없을 리가 없는데. 그러면은 정리. 요거는 100. 요거는 75. 그리고 됐죠? 그리고 50. 벤트. 여기까지 들어가래요. 그리고 75도 이렇게 가래요. 75. 샤워실.
샤워실이죠? 100. 그리고 이것도 100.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이것은 75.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러면은 요거는 100. 요거는 100. 요거는 50. 요거는 75. 그쵸? 여기 벤트 50. 여기도 50. 그리고 175. 자, 다 뽑았죠? 물량 빠진 데 없죠? 여기 안 들어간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벤트가 안 들어갔죠? 여기 있네요. 여기. 그죠? 여기 벤트라고 들어갔네요. 아, 그러면 요건 뭐냐? 이것은 뭐냐? 샤워네요. 아, 그렇죠. 요렇게 들어갔네요. 100mm. 그러면은 얘가 잘못됐죠? 여기서 보면은 여기까지 가고 일로 꺾어줘야 되잖아요. 여기서 지금 45도로 안 되잖아요. 이때 F8 키를 누르면은 참 키 세팅이 이게 안 되네. 잠시만요. 왜 안 되지? 키 세팅 단축키.
단축키, 단축키. 다시요. 지금 F8키를 누르니까, 아니, PL 하고 누르고, 다시 PL 누르고 F8키를 누르니까, 원래 F8키를 누르면은 직교로 갔다가 수직으로 갔다가 45도로 갔다 하는데, 지금 보니까 그 F8키가 지금 이 프로그램, 이 지금 다른 프로그램과 충돌이 있어 가지고 안 먹네요. 그래서 천상 이렇게 놓고, 여기 보면 작교, 직교, 켜기, 끄기 있잖아요. 요걸 누르면은 F8이 됐다가 안 됐다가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원래. 지금 다시 해보면은, 그죠? 안 가잖아요. 그런데 요걸 누르면은, 그죠? 가죠? 그래서 이걸 왜 지금 굳이 얘기하냐 하면은, 여기는 YT간이 아니라 Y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놓은 거예요. 그리고 다시 PL 요거 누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0mm죠. 100mm 가고, 그죠? 이렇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Y간이 한 군데 있네요. 그죠? CCC 2번. 자, 요거까지 뽑았고요. 그죠? 빠진 데 없죠? 없어요. 됐고, 그 다음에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루프 배관에는 지금 50mm D관 요거를 PVC를 여기를 쓰라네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죠? 50mm 됐고, 그 다음 1층 화장실 뽑아 볼까요? 항상, 물론 이제 그 바깥에 입구부터 뽑아야 되는데, 한 가지 무조건 광경이 똑같은 게 있어요. 뭐냐면은 100이, 저기 뭐야, 그 100mm 오수관은 무조건 인입이 100이고 양변기까지는 무조건 100이에요. 그러니까 100부터 뽑으면은 제일 그 라인 보기가 파악하기가 제일 쉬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125로 지금 가라고 돼 있는데, 그죠?
125로 가라고 돼 있는데 요건 배수잖아요. 근데 이거 125가 가라는 이유가 저 바깥에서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놨을 거예요. 근데 여기 실제로는 제가 봐서는 지금 여기 75로 써져 있잖아요. 이건 잘못됐다고 봐요. 지금 한번 화장실, 1층 화장실 저기 메인 도면 한번 볼까요? 1층 화장실에 위에 거. 자, 1층 화장실에 여기 1층 화장실이죠? 그렇죠. 1층 화장실에 100하고 125로 나가게 돼 있네. 그러면은 아, 왠지 알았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매립 배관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놓은 것 같아요. 여기도 빼먹었네요. 요거 2번, 요거 3번, 125mm. 그러면 1층에 <clears throat> 125하고 100이 일로 들어갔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참 이해가 안 가죠. 그죠? 원래는 여기까지 125로 가야 되거든요. 내수시야를 쓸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아요. <clears throat> 그렇지 않으면은 125로 쓴 이유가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맞아요. 그게 맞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100mm, 이게 100mm가 이제 양변기로 들어가는 거니까 100mm부터 다 봅시다. 100mm. 이건 소변기네요. 이것도 50mm네. 잘못됐죠? 100mm 가다가 여기도 50mm를 넣을 수가 없다. 넣으면은 되긴 되는데 그렇게 하질 않죠. 이렇게 가야지 정상이죠. 네. 여기는 50mm. 어디까지? 125. 그러니까 대충 요거까지. 이렇게죠. 그러면은 요건 100mm예요. 요거는 125mm. 요거는 100mm예요. 여기가 50이 아닙니다. 여기 50mm 맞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 화장실 요쪽은 요거는 몇이에요? 50으로 가라네요. 그러면 50, 50. FD도 50이네요. 이제 요까지. 여기 입상 입구까지는 50이에요. 그리고 입상에서만 35입니다.
레드샤가 35가 들어가야 되죠. 여기는 50이니까 그냥 들어가는 거죠. 놔두고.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계속 이렇게 갔네. 여기까지. 그죠? 그리고 양변기 다 갔죠? 그쵸? 뭐 세면기 요거는 못 가요. 요거는 50이겠죠? 50. 그리고 여기는 75로 쓰라네요. 여기 참, 그렇죠. 맞죠? 요거 75, 요거는 50. 복잡하네요. 그리고 100mm. 그러니까 이렇게 화장실이 복잡할수록 지금 제가 하는 식으로 이렇게 그려가면서 바로바로 색깔을 넣어가면은 늦는 것 같지만 이게 그러니까 정확한 물량을 뽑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한번 뽑으면은 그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 한눈에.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사실 빨리 뽑으면은 뭐합니까? 정확하지 않는데. 여기는 몇이에요? 여기 100mm로 가고 여기서부터 75로 가나요? 자, 여기서 75, 여기까지 75겠죠? 근데 이렇게 갈 수가 없죠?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이렇게 못 가죠? 왜냐하면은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F8, PL 이렇게 가야 되겠죠? 요게 정상이죠. Y관을 쓰는 게. 그리고 다시 F8 누르고 그러면은 요것도 75, 요것도 75, 저거는 50mm. 그리고 FD 여기 75까지 가고 FD 바닥 배수 세면기 50mm로 이렇게 가래요. 근데 이것도 잘못됐어요, 사실. 그게 아니라 이렇게 가야죠. 그죠?
요거는 맞아요. 요것도 1 맞고. 이게 정답이죠. 그 다음은 벤트. 지금 보면은 웃긴 게 벤트가 없어요. 그죠? 벤트가 없으면 안 되는데 벤트가 빠졌네요. 아, 여기 있다. 그죠? 여기 요거 벤트 여기 있네요. 어디에? 여기에 꼽으래요. 그리고 여기에 꼽으래고, 아, 요것도 요렇게 가서 이렇게 오라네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밑에 층에서 엘보 꺾어서 위로 올려 가지고 위로 올려서 위에 층에서 꺾어서 바깥으로 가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4m씩 꼭 들어가요. 층고가 여기는 항상 있는 거예요. 요 자리는요. 층고가 있으니까 그거 꼭 머릿속에 두셔야 될 거예요. 그럼 여기 4m, 여기 4m. 나중에 물량 뽑을 때 얘기할게요. 그럼 여기도 지금 보면은 바로 들어간 게 아니라 여기서 44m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엘보도 여기 4개, 여기 4개, 여기는 하나, 둘, 셋, 2개, 2개, 3개, 4개. 어차피 4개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 요거는 5번. 항상 여기서 보면은 제 벤트는 어디 부분에 붙냐면 제일 마지막 부속 바로 전에, 그죠? 여기 보면은 다 그렇죠. 그거나 그 설비책에서 보면은 다 그렇게, 이제 어차피 다들 공부들 하셨으니까 뭐 얘기는 안 해도 아시겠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그런 것이 이제 잘못돼 있으면은 체크를 해가면서 견적을 내야 된다는 얘기겠죠. 여기도 지금 여기서 와가지고 이렇게 갔네요. 그죠? 이렇게 가고 쭉 갔죠. 네, 쭉 갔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1층 천정 배관입니다. 그런데 왜 요거는 파란색으로 해놨냐? 여기는 똑같은데 요건 VG2거든요. 다 됐죠? 여기 화장실 다 뽑았고.